안녕하십니까. 살가운 방송 이지향의 삶과 문화 제22회 오늘의 잡설은 그대 마음 주무르기입니다. 과거의 그대가 병났나 대소변 받아내고 병수발 4, 5년 했다고 해도 이제 더 이상 어떤 치하의 말도 그 어떤 보은의 행동도 하지 않겠어요. 왜냐고요? 그 사실은 이미 과거가 되었고 사람들은 하늘의 별을 땄어도 과거는 쉽게 잊으니까요. 그러니 지금 장미꽃 한 송이 따다 주세요. 우리 다가올 미래에 크루즈 여행으로 온 세계를 다니며 좋은 경치 구경하고 맛있는 거 사 먹고 그토록 바라던 나이아가라 폭포까지 데려다 준다고 해도 소용없어요. 미래는 그런 일이 일어날지 말지 불명확하기 때문에 예측만 할 뿐 그 약속 지킨다는 보장은 전무하잖아요. 그러니 믿을 수 없어요. 지금 당장 장미꽃 한 송이 따다 주세요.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말이지요. 자, 실시. 한없이 마음씨 착한 그대인 줄 알기에 그대 마음을 내 마음대로 주물러 보았어요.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이제까지 채통을 지키던 마음보가 지 스스로 빅뱅을 했나 봐요. I am sorry. 오늘의 청출어람은 고정희의 내 슬픔 저리하다 이름했습니다 입니다. 내 슬픔 저리하다 이름했습니다. 고정희. 어제 나는 그에게 갔습니다. 그제도 나는 그에게 갔습니다. 그 끄제도 나는 그에게 갔습니다. 미움을 지워내고 희망을 지워내고 매일 밤 그의 문에 당도했습니다. 아시는지요? 그러나 그의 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. 완강한 거부의 몸짓이거나 무심한 무덤가의 자풀 같은 열쇠 구멍 사이로 나는 그의 모습을 그리고 그리고 그리다 돌아서면 그뿐. 문 안에는 그가 잠들어 있고 문 밖에는 내가 서 있으므로 말 없는 어둠이 걸어나와 쌀이꽃 울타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. 어디선가 모든 길이 흩어지기 시작했고 나는 처음으로 하늘에게 물 한 잔 권했습니다. 하늘이 내게도 술 한 잔 권했습니다. 아시는지요? 그때 하늘에서 술비가 내렸습니다. 술비 술술 내려 강물 이루니 내 슬픔 저리하다 이름했습니다. 아마 내일도 그에게 갈 것입니다. 아마 모레도 그에게 갈 것입니다. 열지 않은 것이 문이 아니니 닫힌 문으로 나는 갈 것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